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모먼트컬처의 대표 임준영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미디어 아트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홍대에서 띠아트라는 미디어 아트 전용 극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린 왕자인 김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왕자인 서울이라는 저희가 작년에 열었던 전시의 후속작으로 지금 이번에 새롭게 이제 제작을 했고, 지금 이제 어린 왕자가 이제 우주에서 지구로 와서 이제 펼쳐지는 이야기를 이제 미디어 아트로 재해석해서 공간에 저희가 지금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지금 3개의 전시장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1, 2 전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12개의 빔 프로젝터를 통해서 이제 어린 왕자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고, 이제 3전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형광으로 꾸며진 이제 체험방으로 저희가 어린 왕자를 한번 풀어내 보았습니다. 이제 챕터 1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왕자가 맨 처음에 우주에서 지구로 와가지고 펼쳐지는 광경을 이제 보는 걸 저희가 구현을 했고요. 그래서 빽빽한 어떤 도시 숲들, 그리고 우주에서 내려오는 그 우주의 순간들을 저희가 미디어 아트로 풀어냈습니다. 이제 어린 왕자가 B612라는 이제 행성에서 이제 보내는 어떤 일상을 저희가 이제 미디어 아트로 해석을 해보았는데, 이 행성이 굉장히 조그만 해가지고 노을이 지는 거를 조금만 의자를 옮길 때마다 노을이 지는 걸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끝에 가서는 이제 바오밥 나무가 행성을 덮치고, 그리고 어떤 의문의 씨앗이 하나가 날라오는 그러한 과정까지가 이제 저희가 챕터 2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게 챕터 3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날라온 씨앗이 이제 행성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장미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계속 혼자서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 어린 왕자에게 이제 장미는 첫 번째 이제 자신의 소중한 친구가 되고 어떤 사랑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챕터 4 같은 경우는 이제 보아뱀이 어떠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간직했던 그런 동심들, 추억들, 그리고 어린 왕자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토해내서 어떤 우리의 어렸을 적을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볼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챕터로 저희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챕터 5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왕자가 맨 처음에 이제 행성을 떠나서 우주에서 여러 종류의 이제 어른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러한 어른들을 만나면서 참 어른들은 이상하다, 왜 그럴까, 왜 이렇게 돈을 이렇게 쫓을까, 왜 거짓말을 할까, 왜 술을 좋아할까, 뭐 이러면서 어떤 그런 의문심을 갖게 하는 그러한 어떤 챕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챕터 6 같은 경우는 이제 여우를 맨 처음 이제 맞닥뜨리는 어린 왕자의 챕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우와 어떤 친해지는 과정을 술래잡기의 형태로 저희가 풀어내서 한번 이야기를 꾸며봤고요. 이제 챕터 7 같은 경우는 이제 여우와 함께 여행을 떠나던 도중에 수많은 이제 장미를 발견을 하게 되는데, 정말 내가 그때 이제 행성에서 사랑했던 그 장미는 유일한 딱 그 장미 하나뿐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어떤 장면을 저희가 표현을 해보았고, 이제 맨 마지막 챕터 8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왕자가 보아뱀을 만나서 어떤 죽음을 맞닥뜨리는 그러한 저희가 장면으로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어린 왕자의 이야기 중에 이러한 대사가 있습니다. 나는 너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는 거고 나도 너에게 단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가 되는 거야 라는 이런 대사가 있는데, 이제 이러한 대사와 같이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이 전시를 보러 오셔가지고 함께 이런 추억할 수 있는 순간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간직할 수 있는 순간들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게 어떤 좋은 감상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